자, 개념원리 123페이지 필수예제 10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독립시행인데, 자, 충분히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겁나 무조건 나오죠. 근데 조금 어려운 걸로 나옵니다. 방금 직전 거보다 뒤쪽에 있는 얘들 형태로 많이 나오니까 충분히 연습하시기 바란다. 자, 일단 독립시행인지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독립시행이 뭐라고? 동일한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한다고. 문제를 읽어볼게요. 주사위를 던져 3의 배수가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진다. 한 개 동전 3번 던지고 4의 배수가 나오면 한 개 동전을 4번 던진다. 이게 뭔 소리야? 자, 이걸 좀 나눠서 씁시다. 한글만 보면 뭔 소리인지 잘 모르니까 주사위 한 개를 던졌대. 그래서 3의 배수가 나오면 뭐를? 동전을 몇 번? 동전 3번을 던지자. 그 다음에 주사위를 한 개 던져서 4의 배수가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던진다? 동전을 4번 던지자. 이런 얘기입니다. 4번 던지자. 자, 여기까지 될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독립시행이 어딥니까? 아, 여기입니다. 여기. 동전을 3번 던진 다음에 이게 독립시행이지. 이것도 독립시행인 거지. 오케이? 자, 근데 독립시행은 몇 번에 몇 번 나왔냐가 중요한 거잖아. 3번 던졌는데 몇 번? 2번 나왔대. 3번 중에 2번이 나와라. 뭐가? 앞면이. 앞면 2번. 얘도 마찬가지. 4번 던져서 앞면이 2번 나와라. 자, 몇 번 중에 몇 번 던지냐, 맞지? 몇 번 시행해서 몇 번 나오냐가 중요합니다. 맞지? 일단 조건부가 아니고 독립시행 알아먹었으면, 자, 그럼 차근차근 가볼게요. 자, 3의 배수라고 했으니까요. 자, 3의 배수가 나올 확률, 주사위 던져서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얼마입니까? 하니까 6분의 3, 6 해서 6분의 2죠. 그 다음 연속해서 동전을 3번 던졌는데 앞면이 2번 나오라니까 독립시행 맞습니까? 동일한 시행 여러 번 반복했다. 3번 중에 2번 나와라. 누가? 앞면이. 앞면 나올 확률은 얼만데? 동전 던져서 앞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2번 나오고, 그럼 뒷면이 자동으로 몇 번? 한 번 나와라. 이런 얘기인 거지. 됐죠? 그럼 계산 마저 할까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2인가요? 약분하면 죽네. 오케이. 그러면 8분의 1 이렇게 나겠네. 자, 그다음 갈게요. 자, 주사위 한 개 던졌는데 4의 배수 나오래. 4의 배수. 4의 배수면 한 개밖에 없지 않냐? 6분의 1. 그 다음에 동전을 4번 던졌디야. 그러면 4번 중에 앞면이 2번 나오래. 4번 중에 2번 나오라고. 오케이. 앞면 4번, 4번 던져서 2번 앞면 나오세요 하니까 2분의 1 앞면이 2번 나오고, 그럼 자동으로 뒷면이 2번 나오는 거 아니겠니? 이런 얘기지. 자, 약분하니까 6이랑 6 약분되네. 그러면 얼마다? 16분의 1. 통분하니까요. 얘가 16분의 2죠. 16분의 1 더하기 2. 동시에 1 할 수 없으니까 더하면 16분의 3 되는 거 맞니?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잘 나눠서 푸시면 돼요. 자, 156 가볼게요. 자, 어허, 어허. 자, 이렇게 돼 있대. 주머니를 일단 그릴게.
자, 상자가 있는데요. 상자에서 화이트가 2개, 블랙이 3개가 있다. 자, 그 중에 한 개 공을 꺼내요. 흰 공이면 여기서 몇 개를, 한 개를 꺼내는데 화이트가 나오면 동전 몇 번? 동전을 3번 던지고 블랙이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던진다? 동전 4번을 던진다. 아하, 여기를 딱 읽고 동전 3번 던진다고? 독립시행이구만. 4번 던진다고? 독립시행이구만. 인식하시면 되겠다. 동일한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하죠. 근데 어떻게 하라고? 몇 번 중에 몇 번 나와라가 중요하다고. 앞면이 3번이니까 아하, 역시 앞면 3번 나와라. 여기도 앞면이 3번 나와라. 이런 얘기인 거죠. 자, 쌤말 이해가죠? 가 안 가? 자, 가볼게요. 그러면 일단 화이트 나올 확률은요, 몇 분의 몇이다? 이게 첫 번째 케이스라 할까요? 첫 번째 케이스, 이거 두 번째 케이스. 자, 첫 번째 케이스 딱 이렇게 쌤처럼 여기 딱 글만 보고 있으면 눈탱이 아무것도 안 보여. 이렇게 정리를 하세요. 분류를 하시고, 자, 일단 5개 중에 한 개 뽑았는데 화이트 나와라면 화이트 나올 확률은 5분의 2죠. 됐죠? 그 다음에 동전이 3번 나오라니까, 아, 동전을 3번 던지니까 3번 중에 앞면 3번 나오라. 3번 나오라고? 야, 씨, 많이 나오네. 자, 독립시행 갑니다. 3번 중에 3번 다 앞면 나오래. 앞면 나올 확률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3번 끝. 그럼 뒷면은 사실 뭐다? 2분의 1의 빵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두 번째 케이스. 자, 주머니에서 꺼냈더니 블랙이 나왔다. 그럼 5분의 3인데 동전 몇 번? 4번 던진다. 4번 중에 앞면 3번 나오라니까, 자, 4번 중에 연속해서 4번 중에 3번이 앞면 나오세요 하니까 앞면이 3번 나오죠. 그럼 자동으로 뒷면이 한 번 나오는 거 아니겠냐 이런 얘기인 거지. 됐죠? 자, 정리할게요. 자, 그러면 분모가 5 곱하기 8인가요? 40분의 약분하지 말고 그냥 할게요. 2. 자, 여기도 마찬가지 5 곱하기 8 해서 5, 8, 8이 아니고 16이네. 얘는 16이야. 큰일 날 뻔했어. 맞지? 2 3개, 2 1개. 약분하고 싶노. 자, 16 곱하기 5니까 80분의 3, 4, 12죠. 예, 약분 한번 되네요. 이거 약분합시다. 2로 약분하면 2, 4, 8, 2, 6은 12. 오잉. 그럼 얘랑 얘를 더해 주시면 40분의 8인데 약분 한 번 더 되죠. 자, 약분 한 번 더 하면 5분의 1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네. 됐지? 자, 다음 157 가볼게요. 1에서 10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10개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뭐라고? 자, 주머니에, 어떤 주머니에 뭐가 적혀있다고? 1에서 10까지가 적혀있는데 한 개 공을 꺼낼 때 여기서 몇 개를? 한 개를 꺼냈대요. 한 개를 꺼낼 때 짝수가 나왔다. 첫 번째로 할까요?
짝수가 나오면요. 주사위를 몇 번? 주사위를 4번 던져라. 오호. 주사위를 4번 던진다고? 여기가 조건부라는 거지. 밑줄 친 부분이. 두 번째, 뭐가 나오면 9의 약수. 9의 약수. 9의 약수가 나오면 주사위를 몇 번 던져라? 아, 주사위를 3번 던져라. 아하, 독립시행인데. 그래서 몇 번 나와야 되는데. 자, 뭐가 몇 번? 짝수 눈이 한 번. 아하, 주사위 4번 던졌는데 짝수 눈이 한 번. 여기도 짝수 눈이 한 번 나와라. 이런 얘기죠. 됐지? 자, 주머니에서 공을 꺼냈는데 한 개 꺼냈는데 짝수 눈이 나오고 그리고 맞지? 그 다음에 이제 독립시행이 시작된다 이런 얘기인 거죠. 자, 첫 번째 케이스부터 가볼게요. 자, 1에 10까지 10분의 짝수는 몇 개? 5개 있다. 그럼 2분의 1이라고 그냥 적을게요. 10분의 5 해서 2분의 1 한 다음에 독립시행이 시작된다. 4번 중에 짝수가 한번 나오래. 주사위에서 짝수 눈이 나올 확률은 얼마다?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한 번. 그럼 홀수가 몇 번? 3번 나온다. 그 다음에 자, 주머니에서 공을 꺼냈더니 9의 약수의 눈을 알아. 9의 약수가 몇 개야? 1, 3, 9, 3개인가요? 그러면 10분의 3이죠. 그럼 주사위 3번 던진다니까 3번 중에 짝수 한 번 나와라. 그러니까 독립시행이 시작됩니다. 3번 중에 한 번 나오라. 짝수가 주사위죠. 주사위. 짝수 나올 확률이 한 번, 홀수가 2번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됐냐? 정리하시면 자, 2가 몇 개다? 2 5개, 32분의 4. 그냥 약분할게요. 8분의 1 이렇게 씁시다. 이래도 되나? 자, 밑에는요. 약분하면 좀 불편해질 수도 있는데 예, 좀 불편하네요. 자, 이게 보자. 2가 몇 번? 2가 3번. 8 곱하기 10이니까 분모 80분의 3 곱하기 3, 9. 오케이. 그럼 8분의 1 더하기 동시에 1 할 수 없으니까 이게 더해주면 되겠죠. 자, 10, 10 곱하면 자, 80분의 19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양. 자, 됐죠? 157쪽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드디어 오늘 수업의 마지막입니다. 오늘 수업의 마지막. 조금만 힘내라. 빡시네. 자, 조금만 힘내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기 중요합니다. 잘 보시고. 자, 쫄지 마시고요. 자, 한 개 동전을 던져. 자, 정리 좀 할게요. 앞면이 나오면 몇 점을? 앞면이 나오면 20점을 얻는데, 헤드는 20점, 테일이 나오면 몇 점을? 10점을 얻는다. 자, 정리를 좀 하시고, 동전을 8에 던졌다. 뭐 8에 던졌다고? 아하, 독립시행이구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지? 자, 8에 던져서 몇 점? 100점을 얻어라. 자, 사실은요, 8번 던져서 100점 나오려면 깬또 치면 되는데, 깬또 치면 얘가 7, 얘 뭐야? 얘 한 번? 얘 한 번이면 얘 7번? 그럼 얼마야?
90? 얘 두 번이면 얘는 6번. 40, 60, 100. 이거네. 이렇게 아시면 되는데, 왜냐하면요, 독립시행이면 몇 번 중에 몇 번 나와야 되냐는데 몇 번을 몰라. 던지는 건 아는데 몇 번 나와야 되는지 몰라서 그걸 잡았는데 앞면이 두 번 나오면 된디야. 그지? 그렇게 깬도 치서 풀면 빠른데요. 근데 우리는 서술형이 있으니까 이렇게 풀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자, 앞면이 나오는 횟수, 앞면이나 뒷면이 아무거나 잡을게요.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X번 나왔다라고 봅시다. X번 나왔다면 뒷면은 총 몇 번 시도하니까 총 8번 시행하니까 뒷면은 8마 X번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우리 점수 계산할 수 있잖아. 20점이 X번 나왔다. 그러면 20X 더하기 10점이 몇 번? 10점이 8마 X번 나왔다. 그러면 10괄호 8마 X 했더니 얼마 나온다? 100이 나왔다, 이런 얘기지. 자, 정리할게요. 20x 마이너스 10x니까 10x 플러스 80은 100 이렇게 될 거고, 그럼 10x가 20 되는 거니까 x가 2죠. 자, 그럼 아까 봤던 대로 자, 앞면이 몇 번? 앞면이 두 번 나오고, 그럼 자동으로 8번 시행했으니까 뒷면은 6번이 나오는구나. 자, 지금은 몇 번 중에 몇 번 나오는지 말을 안 해줬어. 그걸 내가 구했어야 됐다, 이런 얘기야. 그냥 끝났어요. 자, 이제 몇 번 시행했다고? 8번 시행했다고. 자, 8번 중에 앞면 몇 번 나와라? 2번 나와라. 그럼 앞면 나올 확률 2분의 1이죠. 동전에 앞면 나올 확률 2분의 1이 몇 번? 2번. 그럼 뒷면은 몇 번 나와야 된다? 6번 나와라, 이런 얘기인 거거든. 자, 계산할게요. 자, 2의 8제곱이니까 256분의 8C는 모르겠어요. 잘 안 해봐서. 87, 21 하니까 28이네. 자, 그러면 4로 약분되나? 4로 맞지? 4로 약분하면 4, 7에 28, 4, 6에 24, 4, 4, 16. 그래서 답은요, 64분의 7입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자, 그럼 밑에 한번 볼게요. 자, 수직선 사이에 원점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좀 정리. 자, 6의 주사위. 자, 보이죠? 주사위를 한 개 던졌다. 그래서 6의 약수가 나오면요. 6의 약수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플러스 1만큼 가래요. 그 다음에 그 외면 왼쪽으로 한 칸 움직이래. 자, 그런데 주사위를 몇 번 던졌다고? 4번 던졌다. 주사위 한 개를 던져갖고 6의 약수 나오면 플러스 1, 그 외가 나오면 마이너스 1인데 4번 던져서 P가 2의 위치에 있어라. 어디서 출발했는데? 원점에서 출발했대. 됐죠? 수직선상의 원점에 있는데 4번 던져서 다시 2로 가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하는 여기를 딱 보고 조건부인 거 아셔야 되는 거죠. 이거 보니까 주사위를 4번에 던졌어?
그럼 동일한 시행 여러 번 반복? 조건부가 아니고 자꾸 조건부 카노. 독립시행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맞지? 미쳤나? 자, 독립시행인 거 아시고. 자, 독립시행인데 그럼 몇 번 나와야 돼? 이 P가 2에 가려면 몇 번 나와야 되니? 그러니까 2는 2의 위치에 가려면 몇 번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6의 약수가 몇 번 나와야 되니? 횟수를 미지수로 두자는 거야. 6의 약수가 x번 나오면 그 외에는 4번 던졌으니까 4마 x번이 나온다는 거지. 요렇게 식을 쓸 수 있겠냐. 자, 그러면 위치가 어디 가라고? 2에 가라고. 그럼 위치는요, 1만큼 x번 갔으니까 x고 마이너스 1만큼 4마 x번 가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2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지. 깨도 치면 빠른데 그냥 이거 연습합시다. 자, 몇 x? 2x 마 4가 2니까 서술형 때문이야. 자, 그럼 x는 3이죠. 자, 몇 번 간다고? 어허, 6의 약수가 3번 나오래. 자, 4번 중에 3번 6의 약수 나와라. 그럼 그 외에 6의 약수 아닌 놈이 한 번 나오라는 거지. 몇 번 중에? 4번 중에. 독립시행 갑니다. 4번 중에 3번 나와라. 6의 약수. 6의 약수 몇 개? 1개, 2개, 1, 2, 3, 6이지. 자, 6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4, 즉 3분의 2가 몇 번? 3번 나왔대. 그럼 6의 약수가 아닌 그 외에는 3분의 1이 한 번 나오라. 이런 얘기인 거죠. 자, 이거 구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거든. 자, 요거보다 조금 어렵게 나올 수 있습니다. 맞지? 요 정도는 좀 쉬운 거라서. 자, 그러면 얼마다? 3의 4제곱이니까 시험에 겁나 잘 나옵니다. 81분의 4 곱하기 8 맞냐? 4 곱하기 8인가요? 그럼 32. 약분 안 되니까 81분의 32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네. 81분의 32. 자, 마지막. 자, 159번이 되겠습니다. 아, 목말라. 물 좀 먹고 와도 되겠니? 계속 연타로 만들었더니 죽겠네 아주. 자, 드디어 마지막 문제. 자, 이게 어디서 시작한다고? 자, 어디서 시작해서? ABC의 변을 따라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점 P가 있는데, 자, 요거부터 정리합시다. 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점 P가 있대요. 시계 방향 맞지? 근데 동전 한 개 던져서, 자, 동전 한 개 던졌답니다. 동전 한 개. 동전 한 개 던져서, 자, 앞면이 나오면, 앞, 헤드가 나오면, 예, 1만큼 움직이고요. 뒷면이 나오면, 뒷면이, 뒷면처럼 보이노? 뒷면이 나오면 이만큼 점 P를 움직여라. 뭐 이런 문제입니다. 될까요? 자, 그럼 동전을 몇 번 던진다고? 세 번. 동전 세 번 던져라 라고 하니까 동전 세 번 던질 때 A 출발해서 A로 돌아올 확률을 구하세요. 아하, 동일한 실행을 여러 번 반복하는군.
자, 그러면 횟수가 중요하다고. 앞면 몇 번 나와야 될까 이런 거야. 전체 세 번 던지지 앞면이 몇 번 나와야 될까 모르니까 x. 그럼 얘는 몇 번? 3x번 던지겠구만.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A로 돌아와라 라고 하니까 자, 조심해야겠네. A로 돌아오려면 A에서 시작해서 A로 돌아오려면 A를 출발해서 마치 A로 돌아오려면 4만큼 4의 배수만큼 움직이면 되는 거네. 자, 그래서 자, 얘가 움직이는 게 1 곱하기 x, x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3마 x인데, 자, 그러면 움직이는 게 뭐야 이거? 마 x 플러스 6이냐? 이것이 뭐일 수 있다? 이것이 4면 되는 거 아니겠니? 라는 거죠. 자, 선생님 8도 되지 않습니까? 8도 나올 수 있니? 3번 던져. 동전 3번 던졌는데 8칸 움직일 수 있냐? 예, 더 많이 던졌으면 8도 되죠, 맞지? 예, 동전 4번 던졌으면 4일 때만 되는 게 아니고 두 바퀴 도는 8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근데 지금은 이것밖에 없는 것 같네. 좀 쉬운 문제 같아요. 자, 4번 던졌으면 8 해도 되는 거지, 맞지? 마x 플러스 6이 8도 되는 건데 지금 몇 번밖에 안 되니까 3번밖에 안 되니까. 자, 여기서 그러면 x라는 놈이 얼마다? 2다. 앞면이 몇 번 나와라? 앞면 2번 나오라는 거죠. 이게 여러 번 나오는 경우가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맞니? 횟수가 두 번이 아니고 다른 것도 나올 수 있다는 거지. 4번 던지면. 그래서 뭐 그런 게 있으니 주의하셔라. 자, 한 개만 나오는 건 아니다라는 거. 그럼 이제 끝났어요. 몇 번 시행해서? 3번 시행해서 몇 번 나와라? 앞면이 2번 나와라니까. 가볼게요. 3번 중에 2번 나와라. 앞면 주사위가 아니네. 동전에서 앞면 나올 확률은 얼만데? 2분의 1이죠. 그게 몇 번? 2번. 어휴, 2번. 끝이네. 자, 그 다음에 뒷면은 몇 번? 한 번. 자, 그러면 계산하면 8분의 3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끝. 예, 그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고생했고 충분히 풀어보시기 바란다.